자, 지금부터는 삼각함수에 관련된 이제 문제 푸는 방법을 설명해 줄 텐데, 첫 번째 우리가 삼각함수의 개념하고 이제 정의를 배웠기 때문에 매핑을 한번 정리해 봅시다. 자, 유형의 맵이고요. 첫 번째는 시험 문제 볼 때 각도가 있느냐라는 게 중요해요. 각도가 있느냐. 그러면은 각도가 있다는 것은 결국 나는 감출 게 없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현재 마마마를 구하시오. 이렇게 시험 문제가 주어집니다. 그리고 여기에 당연히 식이 있을 거고요. 그러면 현재 이거 같은 경우는 해석은 없어요. 해석 없이 단순하게 연산만 잘하면 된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단순하게 특수각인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활용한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요 각도에 해당하는 값을 뽑아낼 수 있는가? 이렇게 아주 기본적인 문제를 출제하니까 우리 특수각은 반드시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만약에 각도가 없다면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때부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해석하는 문제가 들어가는데, 현재 문제를 쭉 보니까 이때는 뭐뭐뭐뭐뭐 일 때 그 다음에 무엇을 구하시오 이렇게 설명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앞쪽에 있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조건문이 발생을 할 거고, 이때는 이제 구하는 값이 되는 겁니다. 자, 이때는 가장 중요한 게 선해석, 그 다음에 후연산이라는 과정을 풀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현재 이 과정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라는 걸 살펴봐야 될 텐데, 첫 번째는 조건문을 최적화해 주세요. 조건문 최적화 정리. 자, 요것의 의미는 기본적으로 각도는 일치를 시켜달라. 각도 일치, 그 다음에 종류는 한 종류. 종류는 한 종류. 그 다음에 기본적인 일 차식을 만들어야 한다. 이게 되는 거야. 자, 요 옵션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요것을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갖춰달라. 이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 될 것은 바로 구하는 값을 최적화 정리해달라. 구하는 값 최적화 정리. 최적화 정리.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상대방이 문제에서 깔끔하게 내가 구하는 대상을 또렷하게 주는 경우보다는 어, 나는 현재 다른 모양이야 하면서 서로 다른 종류를 만들어줍니다. 자, 그때 구하는 값 최적화 정리하시고 가장 중요한 게 세 번째인데 바로 뭐냐? 철저하게 구하는 값에, 쉽게 말하면 조금 더 정리해주면 조건문을, 조건문을 구하는 값에 맞춰 정리한다. 자, 요 점을 절대로 잊지 말고 공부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다. 문제를 좀 스마트하게 풀고 싶다라고 하면은 무조건 조건문 정리해서 집어넣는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구하는 값이 뭐지? 라는 걸 맞춰서 조건문이라는 것을 구하는 값에 맞춰 정리한다. 그러니까 이 생각을 항상 가지면서 문제를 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알아야 될 내용이 뭘까? 이게 되는 건데, 첫 번째, 만약에 삼각함수 값을 알고 있는가? 삼각함수 값을 알고 있는가? 라고 물어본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직각삼각형을 만들어라 이 뜻인 거예요. 직각삼각형을 만들어라. 자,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삼각비를 써주는 거예요. 삼각비 활용. 자, 이렇게 정리를 하자. 그래서 만약에 문제를 줬을 때 이렇게 기본적으로 여기가 세타고 여기가 C고 여기가 A고 여기가 B라고 한다면 우리가 삼각함수의 값을 준다는 것은 세 변 중에서 두 개의 변의 값을 주겠다 이런 메시지예요. 그래서 사인 세타가 뭐야? 라고 하면 C분의 B라는 값을 나한테 주잖아. 그러면 C분의 B를 아는 순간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A를 구할 수 있죠. 그러면 이걸 통해서 코사인 값과 그 다음에 탄젠트 값을 구해달라라는 메시지라는 걸 잊지 마셔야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만약에 삼각함수의 값을 안 준다면 이게 되는 거야. 삼각함수의 값을 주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조건문을 최적화 정리해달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것은 조건문 최적화 정리를 하는 과정입니다. 조건문 최적화 정리 하는 과정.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어요. 자, 그때 쓰는 것이 바로 삼각함수의 성질이다. 삼각함수의 성질이다. 보통 이렇게 나올 때는 그 구하는 값에 삼각함수의 종류가 두 종류 이상이 놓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첫 번째, 탄젠트라는 것은 뭐와 같다? 바로 코사인분의 사인과 같다. 이렇게 설명해 준 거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가 일이다 라는 성질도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이걸 활용해서 사인 제곱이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거, 또는 코사인 제곱이라는 것은 사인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으로 모양을 바꿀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이런 성질들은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요. 그 밖에 조금 더 난이도 올려보겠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는 시컨트 제곱 세타와 같다. 이 설명도 좀 반드시 챙겨주시고, 어, 나는 조금 더 하나 더 추가해 볼랜다 라고 한다면 그때는 일 플러스 코탄젠트 제곱 세타는 코시컨트 제곱 세타와 같다는 것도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
그 밖에 우리가 삼각함수의 가장 기본적인 건 사인, 코사인, 탄젠트지만 조금 더 어렵게 해볼까 라고 한다면 사인 세타분의 일, 우리가 알고 있는 코시컨트가 뭐지? 라고 한다면 이것은 아, 사인 세타분의 일이구나. 그 다음에 시컨트는 뭐지? 라고 한다면 이것은 코사인 세타분의 일. 그 다음에 코탄젠트 세타가 뭐지? 라고 한다면 이거는 탄젠트분의 일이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 밖에도 우리가 알고 있는 각도 바꾸는 과정들 있죠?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 다음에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코사인 이분의 아, 파이 플러스 세타, 뭐 이런 것도 있겠고, 아니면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세타, 탄젠트 파이 플러스 세타, 뭐 이런 기타 등등등. 그래서 각도에 관한 변화를 주는 내용들도 워낙 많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을 꼭 알아서 현재 각도를 반드시 어떻게 해라? 일치시켜라. 그리고 종류는 한 종류를 만들어주고 차수는 무조건 일 차식의 값을 뽑아야 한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않고 문제에 활용해 주시면 된다. 그래서 현재 첫 번째 보여주는 이 매핑을 정확하게 기억하시고 이 매핑대로 모든 문제를 소화하시면 첫 번째 단원은 완벽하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연결해서 이제 문제를 통해서 한번 이 과정을 적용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